안녕하세요. 딱 제가 일주일 만에 옥상에 올라온 것 같아요. 저번 영상 찍고 오늘 처음 올라왔네요. 올려 아이들 좀 보려고 맘먹고 있으면 또 손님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주일 만에 올라왔네요. 그동안 비도 많이 오고 날이 계속 뜨거워서 아이들이 걱정이 돼서 걱정은 하고 있었지만 올라올 수가 없어 가지고 못 올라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시간이 좀 돼가지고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. 오는 비를 계속 이렇게 애들이 맞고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좋아지질 않아요. 지금 비를 계속 이렇게 맞고 있으니까 상태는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무른 잎장도 생기고 아이들이 지금 힘들어하네요. 잠깐 좋아지고 있다가 또 이렇게 비가 계속 오고 뜨겁고 하니까 아이들이 상태가 또 나빠지고 있어요. 약을 한번 더 해야 할란가 봐요. 크게 병 막 이렇게 오고 그런 건 아닌데 비가 자꾸 이렇게 오니까 걱정이 좀 되네요. 또 이렇게 병이 올 것 같아서 무름 온 아이들이 하나씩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잘 크는 아이들은 잘 크는데 또 물러갖고 가는 아이들은 또 이렇게 제가 지금 내려놨는데 이렇게 물러갖고 이렇게 망가져 갖고 있네요. 그렇다고 매일 와서 이렇게 아이들을 뒤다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보면은 무너진 아이들이 이렇게 보입니다. 이 탄저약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탄저약도 하고 살충 그런 약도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이렇게 까맣게 무른 잎장들이 자꾸 생기네요. 요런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먼저 있던 그 탄저 흔적인데 나오는 잎장들은 또 괜찮아요. 깨끗하게 없어진 아이들은 없어졌고 요런 아이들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
그렇다고 해서 막 탄저가 온 거는 아니고 좋아지고 있는데 비가 자꾸 오니까 이제 또 걱정이 돼요. 또 비가 오면은 막 겁나게 무섭게 온답니다. 막 천둥 번개 치면서. 그래서 얘네들이 비를 좀 며칠간 비를 맞아 가지고 좀 힘들어하고 있어요. 이렇게 물 들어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뭐 이런 아이들은 물이 잘 드는 아이들이라 뭐 레드펄 다이아니 레드베라 이런 아이들은 레드프로 이런 아이들은 원래 물이 잘 들고 잘 빠지지 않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. 여기는 제국도 제국은 건강한 것 같아요. 얘 성향이 원래. 여기도 다이아몬드 베라 여기도 이제 조금 오그라들었네요. 가운데로 이렇게 퍽 퍼져가지고 있었는데 얘는 좀 오그라들었네요. 여기 부사마리아는 좀 얘도 많이 좋아졌고요. 이렇게 좋아진 아이들은 좋아지고 이번 비로 계속 비를 맞다 보니까 나빠진 애들도 있습니다. 여기 눈꽃젤리 많이 좋아졌죠. 얘는 여름에 병이 없었죠. 여기 에라가 물이 살짝 들었네요. 이젠. 퍼랑해 갖고 있더니 뭐 이런 아이들은 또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근데 얘도 아랫입장이 몇 개 물러가지고 제가 지금 떼어냈는데 뭐 비를 막 오는 비 다 맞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. 아이들이. 여기도 지금 이렇게 무른 잎장을 떼려고 하니까 여기가 좀 끊겼는데 이렇게 무른 잎장이 좀 아이들한테 많아요. 얘가 윤준영 블랙홀인데 상처가 얼굴이 이렇게 이 상처가 있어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얘가. 이쪽에 국민이들은 애들이 잘 크고 있어요. 비 맞아갖고 막 땡글땡글 합니다. 지금. 지금 이틀 동안 계속 비가 와가지고 애들은 물 반응이 좋은데 얘도 그렇고 다 물 반응이 좋은데 여기 유리젤리 금이 얘는 물 반응을 정말 못해요. 그렇다고 뿌리가 나쁜 건 아닌데 얘가 자리를 그렇게 못 잡더라고요. 어떤 분 수수님인가 그분도 얘가 자리를 못 잡는다고 영상에서 그러신 것 같던데 얘가 정말 자리를 못 잡고 저 물 반응도 제일 더디게 와요. 제가 활짝 물 반응하고 크면은 참 예쁜 아이인데 저러고 있답니다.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 흑사금도 이제 좋아지고 있습니다. 하엽으로 이렇게 병이 온 아이들이 하엽으로 이렇게 지고 이런 데는 이제 많이 좋아져서 깨끗하네요. 여기는 아이들이 엄청 퍼렁퍼렁 해가지고 되게 싱그럽네요. 물들 생각이 전혀 없어요. 여기는 지금. 헤라는 이번에 비 오고 막 다 빠졌네. 색감이 분홍분홍 예쁘더니 여기 라즈베리도 얼굴만 대빵 커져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물이 고여 있어요. 어제 밤에 오늘 아침까지도 새벽에 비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 이렇게 물이 고여 있네요. 제가 올해 이 핑크루비 안 보내고 올해는 이렇게 한 해를 보냈네요. 제가 해마다 핑크루비를 1년을 못 넘기고 그랬는데 올해는 이렇게 잘 버티고 있네요. 얘가 오는 비 다 맞고 있어도 좀 신통해요. 얘가 물이 엄청 싫어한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오는 비 다 맞추고 이렇게 키웠는데 아직 안 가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신통해요. 얘도 그렇고 여기 염자도 올해 이렇게 잘 보내고 있답니다. 얘가 이렇게 펄해가지고 펄해도 안 가고 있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보고 있네요. 아이들이 이렇게 다 지금 얼굴만 커져가지고 비를 뭐 며칠을 이렇게 오는 비 다 맞고 있어갖고 이렇게 얼굴들이 이렇게 커졌어요. 지금 라즈베리 얼굴이 꽉 찼네, 화분에. 뭐 제가 비가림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. 일주일 만에 또 아이들 이렇게 눈 맞춤을 하고 있네요. 일주일 만에 올라와서 이렇게 보고 있답니다. 이제 오늘 보면 또 언제 볼지 모르니까 위에 있어도 제가 올라오고 싶어도 못 올라오니까. 아유, 얘 얼굴이 이렇게 커졌네. 그래도 색감은 드네요. 비가 왔어도 이렇게. 아우, 얼굴들이 왜 이렇게 컸는지. 백봉도 얼굴만 이렇게 커져가지고. 얘가 스텔라 파스텔인데 얘도 죽어가고 그랬는데 그냥 이렇게 살라면 살아라 올려놨더니 이렇게 잘 살고 있네요. 파스텔도 강한 아이 같아요. 쉽게 가는 아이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일주일 만에 또 아이들을 이렇게 보러 와서 또 이렇게 눈 맞춤을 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